네, 안녕하세요. 다바부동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몇 년 만에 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가주택은. 자, 상가주택 아, 특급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입니다. 숭의동, 어, 숭의동이고 도원역, 어, 경인선이죠. 일 호선 경인선 도원역이 이쪽 화면에 보이는 이쪽 도로로 가면은 어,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건물에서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한 화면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코너 상가주택 건물이에요. 아, 멋진 건물입니다. 자, 이 매물 제가 위치 설명을 간략하게 지도 화면에서 설명드리고 현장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지도 화면에서 위치 설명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음, 경인선 제물포역이 이쪽에 있네요. 그 다음에 좌측에 어, 도원역입니다. 도원역. 자, 오늘 매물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입니다. 자, 큰 건물이 보시면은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 도원역 바로 앞에 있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미추홀 구청이 여기 있습니다. 미추홀 구청이 여기에요. 오늘 매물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장안사거리 쪽에 있습니다. 자, 도원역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설명은 간략하게 요 정도로 마치고 현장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현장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음, 지상 육 층 건물이에요. 여기 외관에 보면은 대중 목욕탕이라고 써 있는데 이 건물이 원래 목욕탕 건물이었습니다. 목욕탕 건물이었는데 어, 용도 변경을 합법적으로 다 했습니다. 아, 합법적으로 어, 용도 변경을 하여서 어, 도시형 생활주택 일 층에는 근생이고 이 층부터 어, 오 층까지는 도시형 생활주택 각 층에 여섯 개씩 들어가 있고 어, 육 층은 주인세대로 어, 이렇게 용도 변경을 한 건물입니다. 자, 여기는 상업지역이에요. 상업지역. 어, 여기는 상업지역이라 아주 땅값도 꽤 나가는 동, 동네입니다. 어, 상업지역, 도원 역세권 상업지역. 여기 코너 건물이에요. 코너 건물. 일 층에는 근생이 이렇게 식당 들어가 있고 카센터 하나, 어, 부동산 하나 들어가 있네요. 저 앞쪽으로 가서, 어, 완전 코너에서 한편 화면을 잡아 보겠습니다. 자, 일반 상업지역 코너 건물. 대지가 여기가 백십일 평입니다. 대지가 백십일 평에 지하 일, 어, 지상 육 층으로 어, 이렇게 건축된 건물이에요. 지하 일, 지상 육 층. 지하는 기계실입니다. 아, 지상에 주차장이 이렇게 완벽한 건물이죠. 어, 지상에 주차장 아, 여덟 대 있고요. 건물도 대리석으로 해서 잘 지었습니다. 완전 코너에 아, 건물 같은 건물이네요. 어, 이런 상가주택은 어, 저 몇 년 만에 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주택이네요. 제가 길을 건너가야 되는데 여기가 횡단보도가 차들이 안 다니면 어, 건너가 보겠습니다. 그냥. 자, 일 층에는 부동산이고 중간에 카센터, 아, 일 층에 이렇게 우측에 아, 식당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은 도시형 생활주택 각 층별 여섯 개 들어가 있습니다. 원룸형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풀옵션 물론 들어가 있고요. 위에 제일 꼭대기 주인 세대는 아파트 삼십육 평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삼십육 평형의 옥상 공간, 옥상 그 테라스 공간을 전체 다 독점으로 사용하고 있네요. 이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차장을 좀 살펴봐야겠네요. 일 층에 주차장, 건축물 대장에 네 대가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가 옥내 네 대고, 그 다음에 옥외, 옥외에 이쪽에도 네 대, 그래서 합이 여덟 대로 나와 있습니다. 합이 여덟 대. 옆에는 오피스들이 지었나 보네요. 뒤쪽에서 보시면은 자, 이렇습니다. 뒤쪽에서 보시면은 건물이 땅이 커서 그런지 건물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규모가 있어 보이죠? 건물이. 자, 지상 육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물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물론 있어요. 야, 원룸이 이 층부터 오 층까지 네 개 층, 스물네 개인데 스물네 개 중에 공실이 하나도 없습니다. 공실을 하나 찍으려 했는데 사이즈가 워낙 좋다 그래서 하나 찍으려고 했는데 공실이 없어서 화면에 담을 수가 없네요. 어떻게든 이 원룸을 보신다 그러면은 세입자분 양해를 구해서 어, 답사하신다면 보실 수 있도록 조치는 취해 드리겠습니다. 보실 수 있도록 해 드릴게요. 주인 세대도 지금 주인, 주인이 거주하는 게 아니고 세를 놨습니다. 세를 놓았는데 주인 세대도 어, 굉장히 멋지다고 하네요. 아내를 세입자분 때문에 볼 수가 없는데 세입자분이 그 내부 보는 거에는 협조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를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주변에 전부 다 고층 오피스텔, 라울로 아파트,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졌네요. 땅값이 나름 나가는 동네죠. 어, 주변 이쪽으로가 미추홀 구청이 맞습니다. 이쪽, 이쪽으로 가면은 이 사거리 이쪽에서 미추홀 구청이 가까워요.
자, 도원역은 제가 아까 이쪽으로 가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도원역이 물건지에서 도보 약 십 분 거리. 그 다음에 하면 지금 여기 사거리, 여기 사거리에서 이 사거리에서 이쪽 왼쪽 방향으로 가면은 제물포역입니다. 제물포역인데 도보로 가기는 시간이 좀 걸려요. 도보로 거리 측정해 보니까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역은 도원역을 아마 세입자들은 이용할 것 같습니다. 여기 사거리고, 여기 사거리 기준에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 뭐 병원부터 해서 이렇게 어, 그 생활 편의시설 건물들도 많이 보이네요. 많이 보여요. 아, 다시 자 물건 물건지로 가겠습니다. 대각선에 가야 잘 보이네요. 확실히 대각선으로 가겠습니다. 가서 제가 안에 내부를 지금 잠금장치가 되어 있는데 B번, B번을 받아서 안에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잡으니까 확실하게 자세가 나오네요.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이에요. 대지가 백십일 평, 일반 상업지역, 일반 상업지역에 지하 일 지상 육 층 건물. 아주 기가 막힙니다. 원룸이 아, 공실이 없을 정도로 어, 잘 나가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현재 보증금이 어, 일억 이천에, 토탈 일억 이천에 천백오십만 원 들어오고 있습니다. 천백오십만 원, 월세가 천백오십만 원 들어오고 있어요. 어, 원룸은 보증금 삼백 기준에 월세 삼십사만 원 받고 있다 그러네요. 월세 오백짜리는 한 개 있고 나머지는 다 일, 일괄적으로 어, 보증금 삼백만 원 받고 있다고 합니다. 삼백에 어, 월 삼십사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각 방마다 창이 다 있고 어, 풀옵션에 원룸 사이즈가 좋습니다. 어, 원룸 사이즈가 여기는 좋아요. 제가 건물 자 건너가서 영상을 아예 내부 계단을 한번 볼 수 있으면 보겠습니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옥상 영상 먼저 담아 드리겠습니다. 여기 뒤쪽에 축구 경기장이 이쪽에 있죠. 축구 경기장, 경기장 우측에 도원역이에요. 고층, 이렇게 고층 아파트들이 상업지역에서 많네요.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고층 아파트들이 많아요. 여기 새로 지어서 분양하는 곳도 있고, 옥상 방수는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보이시죠? 방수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육 층 옥상이고 오 층 주인세대 옥상은 이쪽에 별도로 되어 있어요. 자, 요 공간은 주인세대 쓰는데 고양이들이 저 나와 있네요. 고양이. <laughs> 요 공간은 주인세대에서 쓸 수 있는 별도의 공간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옥상은 되어 있어요. 잘 되어 있네요.
관리를 아주 잘했다는 얘기죠. 이 건물 제가 아까 연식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어, 구십팔 년식입니다. 구십팔 년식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식에 대지가 백십일 평, 지하 일, 지상 육 층 건물입니다. 자, 내려가면서 영상 또 담아 보겠습니다. 계단 상태, 벽면 상태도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보세요. 구십팔 년식인데 용도 변경하면서 손을 보셨는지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엘리베이터는 육 층 올라오고요. 여기 육 층은 주인 세대입니다. 여기가 주인 세대, 세입자가 살고 계세요. 세입자가 살고 계신데, 어, 협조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주인 세대 보시고 싶으시면은 시간을 잡아서, 어, 오시면은 안에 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 층부터 도시형 생활주택 각 여섯 세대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센서 불이 안 들어오나요? 센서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아, 들어오네요. 복도가 널찍합니다. 복도가 널찍해요. 굉장히 넓네요. 자, 여기까지 완강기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완강기. 이 구조가 그대로 내려갈 것 같은데, 와, 복도가 넓어서 좋네요. 복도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원룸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전용 면적이 약 아홉 평 정도니까 아홉 평이면은, 어, 베란다도 다 있고 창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창들이 각 방마다 창들이 다, 어, 달려 있고요. 베란다 있고 풀옵션입니다. 월세를 생각보다 많이 안 받네요. 삼십사만 원이면은 최소 삼십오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입집에 이 정도, 어, 상태라면은. 아, 똑같네요. 여기. 여기가 지금 사 층인데, 자, 센서가 이제 들어오네요. 똑같습니다. 자, 똑같아요. 맞네요. 지금 조금 전이랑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삼 호, 사 호, 이쪽이 이 호, 오 호. 자, 육 호가 끝이겠죠? 자, 육 호, 여섯 개, 육 호. 각 층 여섯 개씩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 아마 여기 삼 층도 똑같을 것 같습니다. 삼 층도. 아, 여기서 봐도 똑같네요. 구조. 이 층 한번 내려가서 똑같은지 이 층도 그대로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층에는 점포 상가가 세 개 들어가 있어요. 일 층에는 상가 세 개. 자, 여기도 자, 역시 똑같습니다. 야, 복도가 넓어서 굉장히 좋네요.
자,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관리 상태 A급입니다. 관리 상태 A급. 구십팔 년식인데 확실히 관리를 잘했네요. 소유주분이 관리를 잘했어요. 룸이 그렇게 되면 이 층부터 이, 삼, 사, 오 층 여섯 개씩 스물네 개입니다. 스물네 개의 주인 세대가 어, 아파트 삼십육 평형 구조예요. 삼십육 평형 구조고 일 층에는 상가가 세 개. 자, 보증금이 일억 이천에 현재 천백오십만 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건물 매매가, 매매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매매가 이십삼억 오천입니다. 이십삼억 오천. 제가 다시 건너가서 잡겠습니다. 매매가가 이십삼억 오천이면은 지금 제가 여기가 보증금이 일억 이천에 천백오십 나온다 그랬죠. 천백오십이면 수익률이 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수익률이 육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이 육 점 이 퍼센트. 요 뒤에서 한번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자, 원래 목욕탕, 이렇게 목욕탕이라고 써 있었어요. 대중 목욕탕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용도 변경을 다 합법적으로 거쳐서 다 했습니다. 용도 변경. 건축물 대장에 일 층 상가, 그 다음에 이 층부터 나머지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 층 꼭, 육 층 꼭대기는 아파트로 건축물 대장에 등재 용도 변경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용으로 요거는 용도 변경을 한 건물이네요. 대지가 백십일 평. 자, 월세가 천백오십만 원 나옵니다. 천백오십만 원이고 저 매매가가 이십삼억 오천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매매가. 수익률이 육 점 이 퍼센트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반 상업지역의 코너입니다. 상업지역 역세권 코너에 건물 관리가 굉장히 잘 됐어요. 거의 지은 지 얼마 안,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입니다. 밖에서 외관에서 보셔도 대리석으로 해서 너무 잘 지어놨네요. 잘 지어놨어요. 이렇게. 자, 이십삼억 오천이에요. 저 앞쪽에 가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 아, 도원 역세권 도보 약 십 분 거리입니다. 아, 지하 일, 지상 육 층 어, 상가주택이에요. 상가주택. 일 층은 보신 것처럼 상가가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세 개 들어가 있고, 어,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도시형 생활주택이에요. 육 층 주인세대. 코너 완벽하게 지었습니다. 공실률이 없어요. 스물네 개에 어떻게 공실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꽉꽉 찬다고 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꽉꽉 차요. 자, 보증금 일억 이천에 천백오십입니다. 자, 매매가 아, 이십삼억 오천이에요. 이십삼억 오천.
이십삼억 오천에 이런 물건 정말 보기 힘들죠. 저도 몇 년 만에 이런 상가주택 어, 접, 매물을 어, 접수해서 지금 영상에 올려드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매물과 정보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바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